네, 오늘은 데몬 시승기를 찍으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성북시의 M4 DTM, 네, 이건 잠깐 내놨어요. 그리고 뒤에 CTS-V 촬영차 이렇게 붙어서 A1 매장 가는 길에 찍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지금 일주일째 타고 있는데 진짜 극단적인 차입니다. 시동 버튼을 누르면 500마력으로 세팅이 돼 있어요. 빨간 키로 걸면 808마력 세팅이 돼 있다라고 했는데 SRT 모드 들어가서 바꿔야 돼요. 일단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악마 마카 딱 뜨고 여기 데몬의 상징이거든요. 그리고 SRT 모드를 딱 누르면 지금 에코 모드로 돼 있어요. 근데 오늘 기온이 좀 너무 낮아서 일단 천천히 갈 때는 에코 모드로 주행을 할게요. 이제 에코 모드로 적당히 달렸으니까 이제 커스텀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커스텀 모드는 파워는 808마력 되어 있고요. 트랜스미션은 스포츠, paddle은 on, 그리고 traction은 street로 해놨어요. 원래 이거 traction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드래그, 그리고 파워도 이제 데몬 모드로 바꾸게 되면 840마력의 파워가 나오는데 지금은 기름이 받쳐주지 않아서 이렇게 못하고요. traction만 street로 바꾸고, 그냥 위험하니까요. 얘 이렇게 누르면 최상위 모드가 드래그잖아요. 그러니까 드래그를 위해 세팅된 차라는 걸 알 수 있고 되게 웃긴 차잖아요. 사실 이게 드래그라고 돼 있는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 launch 모드는 그거예요. 드래그 할 때 출발하기 하나 둘 셋 출발할 때 윙 하면서 바퀴 막 돌잖아요.
아, launch control.
Launch control이에요.
아, 그거구나.
예, 되게 이거 누르면 죽습니다. 얘는 그냥.
이건 뭐야, SRT?
<laughs> SRT 모드는 이 O 모드로 오는 거예요.
누른 버튼이.
요걸로 한 번에 오는 이 모드를 바꾸기 위해서.
아, 음, 음.
저 사실 이거밖에 안 써요. 네. 지금은 에코 모드인데요. 에코 모드에서는 봉봉봉봉 거리는 소리 있잖아요. 6200cc V8 엔진인데 슈퍼차저 엔진이죠. 마치 CTS-V의 엔진 튜닝을 해놓은 것처럼 계속 둥둥둥둥 거려요. 에코 모드에서도 소리가 상당히 솔직히 시끄러워요. 그래서 이 차는 보통 슈퍼카들이 그렇잖아요. 노멀 모드나 이런 데에서는 조용하다가 스포츠 모드나 뭐 코르사 모드 또는 뭐 레이스 모드 이렇게 해서 가변이 많이 열리거든요. 가변이 좀 빨리 열리고, 그리고 퍼포만테 같은 경우는 코르사 모드를 넣으면 일부러 RPM을 위로 올려놓고 쓰기 때문에 차시에도 소리가 굉장히 커요. 근데 얘는 노멀 모드에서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얘가 앞에 타이어가 315고 뒤 타이어가 315고 둘 다 거의 semi-slick에 가까운 타이어를 가지고 있어요. 타이어를 예열하지 않고 밟으면 사정없이 미끄러져요. 그러니까 타이어가 접지가 굉장히 좋은 타이어들은 일정 이상 온도로 떨어지게 되면, 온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접지력이 일반 타이어보다 훨씬 안 좋아요. 근데 얘는 정말 극단적인 타이어를 가지고 있잖아요. 앞에도 315, 뒤에도 315, 그리고 둘 다 semi-slick이에요. 직진해서 살짝 밟아봤는데 뒤가 막 사정없이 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함부로 밟다가는 골로 가겠다. 서스펜션을 스트리트 모드로 하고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울퉁불퉁한 길에서 승차감이 이게 상당히 안 좋습니다. 실제로 서스펜션 댐핑이 똑똑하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상당히 멍청한 서스펜션 댐핑이에요. 그래서 서스펜션이 노면의 어떤 느낌들을 잘 걸러주고 울퉁불퉁함을 좀 잡아주고, 그리고 다른 스포츠 모드 이런 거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이제 하드해지면서 좀 더 스포츠 주행에 걸맞는 그런 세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물렁물렁해요, 에코 모드는. 그리고 드래그 모드를 넣으면 갑자기 조금 더 딱딱해지고 노면의 어떤 느낌을 유기적으로 걸러주고 잡아주고 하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 사실. 그리고 정말 재밌는 게 커스텀 모드에서 스포츠, 그러니까 파워를 이제 드래그나 아니면 스포츠, 808마력을 올려놓고 traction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 스포츠 모드로 바꿔놓으면 뒤도 사정없이 털리고, 그리고 배기음 자체가 달라요. 지금은 제가 1100rpm, 1200rpm 정도밖에 안 쓰고 있는데 완전 안 달리고 있는 거죠. 거의 엑셀에 발을 거의 대지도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올림픽대로 위에 있는데 여기서 시속 한 60km, 70km 요 속도로만 달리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는 슈퍼차저가 아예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데몬의 가장 큰 매력은 미친 듯이 큰 슈퍼차저 소리거든요. 스포츠 모드에서 엑셀을 딱 밟으면 2000한 300rpm 이 정도만 넘어가도 슈퍼차저가 돌아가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요. 윙 하면서 엄청나게 크게 들리거든요. 그게 정말 데몬의 큰 매력이고 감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에코 모드에서 한 시속 80km 정도까지는 슈퍼차저가 아예 작동을 안 해요. 왜냐하면 RPM을 안 쓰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 데몬을 몰아보면 808마력 모드만 놓고 엑셀을 좀 쳐보면 추운 날씨는 절대 치지 마세요. 죽어요. 유럽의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나 이런 차들이 뒤가 털린다는 느낌과 데몬 같은 차가 뒤가 털린 느낌은 완전히 달라요. 얘는 잡을 수도 없어요. 얘는 죽어요, 정말. 그래서 얘는 추운 날은 절대 밟지 마세요. 어쨌든 지금 2000rpm이 넘어가면 윙윙거리가 소리가 들리고 슈퍼차저가 점점 돌아가는데, 제가 왜 자꾸 슈퍼차저 얘기를 하냐면 저 한소리가 지금 앞에서 타고 있는 차, 저 CTS-V도 6200cc 슈퍼차저 엔진이거든요. 근데 저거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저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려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거 뭐야, 차 고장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타다 보니까 이게 엄청난 감성이더라고요. 게다가 데몬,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데몬은 6000rpm까지 쓰거든요. 그러니까 max 6500까지 써요. 레드 존을 꺾어버리면 6500까지 쓰는데 그렇게까지 쓸 일 없고요. 왜냐면 쓰면 죽습니다. 공도에서 정말 너무 빨라요. 그래서 5000에서 6000rpm만 때려줘도 슈퍼차저가 돌아가면서 미친 가속력, 앞을 향해서 미친 듯이 이륙할 것 같이 나아가는 그 가속력을 느끼면서 그 차저 소리를 들으면 비행기가 이륙하는 소리가 나요. 정말. 그러니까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에 윙 하면서 앞에가 살짝 들리면서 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얘도 5000rpm, 6000rpm 그 사이에서 앞에 사실 들리진 않겠죠. 드래그 타이어도 껴야 되고 거긴 진짜 1단에서 풀 악셀 탁 쳐야지 들리겠죠. 근데 그런 느낌이 정말 납니다.
저도 차를 타면서 점점 나이가 들면서 밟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점점 더 많이 생기고 어렸을 때보다 물론 그렇긴 하지만 이 차처럼 무서운 차는 저는 처음 타보는 것 같아요. 제 카라이프 역사상. 나름 여태까지 빠른 차들을 많이 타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차들은 정말 traction도 너무 좋고 완벽한 밸런스를 또 가지고 있고 코너에서도 전혀 무섭지 않고 웬만한 데는 그냥 정말 어느 정도 운전만 하면 다 돌아나가는 차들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걸 못 느꼈는데 얘는 정말 2단에서 쭉 가다가 엑셀 딱 쳐가지고 5000rpm 딱 올리고 가잖아요. 그냥 비행기가 이륙하는 느낌이에요. 빨라서가 아니에요. 빠른 거 플러스 슈퍼차저가 미친 듯이 돌아가는 거 플러스 앞바퀴가 좀 뜨는 느낌이 납니다. 확실히. 되게 무서워요. 근데 굉장히 짜릿했어요. 직발에서 얘를 탈 때 쫙 밟아주면 고속도로에서 와, 정말 이렇게 짜릿한 차가 없습니다. 정말 2000만 넘어가도 윙윙거리는 소리가 상당히 크게 들립니다. 이렇게 들리죠. 이 차는 시트가 굉장히 폭신폭신해요. 여기가 이 차가 뭐 세미 버킷이라고 자기들은 얘기하는데 홀딩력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차는 코너 도는 차가 아니잖아요. 그냥 푹신하게 이렇게 파묻혀가지고 타는 차예요. 시트가 그렇게 훌륭하지는 않습니다. 뭐 허리를 받쳐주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허리를 받쳐주는, 요추 쪽을 받쳐주는 데가 볼록 튀어나오고 쿠션감이 굉장히 좋긴 한데 장거리 주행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시트가 굉장히 훌륭하게 편하다 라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 그냥 나름 신경 써서 만들긴 한 것 같은데, 차의 주행에 대해서 언급할 게 있는데 노면을 상당히 많이 타요. 앞 타이어랑 뒷 타이어가 굉장히 두꺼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노면을 상당히 많이 탑니다. 그래서 울퉁불퉁한 노면을 이렇게 저속으로 지나갈 때에도 차가 조금 흔들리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실제로 차가 막 휘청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운전자가 느낄 때 노면을 상당히 탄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연비에 대해서 언급을 해보면 사실 이 차는 연비가 의미가 없는 차잖아요. 사실 저는 에코 모드로 주행을 좀 오늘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출발할 때 성수동에서 과천 A1 매장 가는데 갔다 오니까 약간 딱 절반 정도 있었는데 한 칸이 거의 다 달아버렸네요. 이렇게 삥 하는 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슈퍼차저 소리인데 되게 크게 들려요, 실내에서. 지금 고속도로에서 천천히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브레이크를 좀 달리다가 몇 번 밟아보고 달리다 밟아보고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확실히 브레이크가 좀 밀려요. 많이 밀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60km, 50km 요 상태에서는 밀리거나 그런 느낌은 없는데 더 속도를 내서 브레이크를 치면 브레이크 담력이랑 이런 세팅들이 확실히 좀 슈퍼카와는 거리가 멀고요. 그렇게 좋은 세팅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그리고 고속에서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딱 쳤을 때 차가 흔들려요, 옆으로 막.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좀 급격하게 가져가서 차의 밸런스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차가 6.2리터 슈퍼차저 엔진을 가지고 있고 얘도 6.2리터 슈퍼차저 엔진이잖아. 이게 640마력이고 얘는 840마력, 808마력 이렇게 돼 있잖아.
네.
가장 큰 차이가 뭐야?
슈퍼차저의 이 하이 크기 차이지.
슈퍼차저 크기가 제일 차이점이죠.
얘가 60% 정도 크다라는 걸 내가 알고 있는데,
2.7리터 이튼 슈퍼차저가 들어가고 얘는 1.7리터 슈퍼차저가 들어갑니다.
얘도 헤미 엔진인가?
아니요, 걔는 LS base LT 엔진입니다.
아, 같은 엔진이 아니구나. 그냥 배기량만 같구나.
얘는 GM, 얘는 크라이슬러.
아, 그래서 얘가 나도 CTS-V를 많이 타봤었잖아. 네가 사가기 전에 와이프가 탔었었고. 그래서 나 이걸 많이 타봤는데 이 차도 엑셀레이터 딱 밟으면 슈퍼차저 돌아가서 좀 들리잖아. 근데 얘는 모기 소리 같아. 얘는 천둥 소리 같아. 내가 왜 이 차를 두 개를 세워놓고 얘기를 하냐면 이 차를 깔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얘는 되게 유럽화돼 있는 차야. 미국의 머슬 카하고 머슬 카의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6200cc 슈퍼차저 엔진 누가 써 요즘 시대에. 근데 얘는 되게 유럽화돼 있는, 그러니까 유럽의 효율성, 유럽의 코너링, 그러니까 유럽 차들이, 유럽의 슈퍼카들이 가지고 있는 코너링, 밸런스, 효율성 이런 거를 다 갖추고 있는 차야. 얘는 캐딜락이 이제 자기네들 차의 컨셉을 미국인들을 위한 고급차에서 전 세계인들, 고급 브랜드들이 전 세계 시장을 평정을 하면서 이 캐딜락도 방향을 유럽화되는 방향을 틀어버린다고, 자기네 차 개발 방향을. 그래서 유럽에 쓰고 있는 것들을 많이 도입을 했고, 그리고 엔진을 효율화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고, 서스펜션 세팅이나 뭐 전체 밸런스도 유럽의 차들처럼 유럽의 차들과 붙어도 전혀 밀리지 않게끔 트랙에서든 어디서든 해놨단 말이야. CTS-V는 굉장히 머슬 카스럽지만 실제 타보면 E63 AMG나 M5처럼 완전히 유럽화되어 있는 차야, 얘는. 근데 얘는 달라. 얘는 완전 미국 차야. 그냥 거지 같아. 뒷발밖에 몰라. <laughs> 코너를 틀면 죽을 것 같고, 앞 타이어 315, 뒷 타이어 315 이런 세팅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세팅이거든. 코너를 전혀 염두에 두지 않은 세팅이라는 거지. 게다가 얘는 유럽 차이기 때문에, 유럽화되어 있는 미국 차이기 때문에 뭐 오디오라든가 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 세계 시장에 맞춰가지고 많이 내놔왔어. 근데 CTS-V도 실패했지. 실제로는 CTS 성공했지만 너무 연비가 안 좋고 막 이러니까. 근데 어쨌든 그래도 되게 호평을 많이 받은 차야. 그리고 실제로 트랙에서 달려도 263 AMG랑 거의 비슷하게 가져가 얘가 더 빠르던가 막 이래. 근데 어쨌든 굉장히 성공적인 모델이고 이 다음 모델이 되게 기대되는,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슈퍼카에서 유럽화된 슈퍼카로 가기 위한 그 과도기적인 차라고 나 생각을 하거든. 아마 다음 모델은 엔진도 downsizing 할 거야, 100%. 그럼 미국에서 인기가 별로 없겠지. 왜냐 263이나 이런 거랑 차별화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얘는 CTS-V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유럽에 있는 슈퍼 세단과 다른 점이 배기량이잖아. 그리고 배기량이 나는 감성이 있거든. 사실 그것 빼면 얘는 완전히 유럽차랑 똑같아. 나는 항상 차를 볼 때 특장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벤타도르는 아벤타도르만 특장점이 있잖아. 그래서 아벤타도르가 나중에 후속 모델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하이브리드나 터보로 가게 되면 확실히 지금 SVJ에도 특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각각의 차마다 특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특장점이 없는 차, 특히 자기 개성이 없는 차는 쉽게 잊혀지기 마련이라 나 생각을 해. 물론 개성이 너무 강하면 다른 개성을 죽여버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얘 차 같은 경우 그렇지.
얘는 정말 미국인들을 위한 아메리칸 머슬이라는 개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 다 죽여버렸어. 그래가지고 시장에서 많이 팔 수 있는 차도 아니고 시장에서 굉장히 폭넓게 수용될 수 있는 차는 아니지만 확실히 이런 류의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확실하게 어필할 수 있는 개성이 강한 차인 거지. 그래서 이 차는 굉장히 즐거웠던 게 나도 여러 가지 차들을 타왔었고 많은 차들을 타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경험이 그래도 내 나이대에 비해서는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차만큼 개성이 강한 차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대신에 그 개성이 강하다는 말 다 뒤집어 보면 포용력이 떨어지지. 그래서 이런 류의 차, 무식하고 막 감성 넘치고 막 왕왕하고 막 진짜 막 슈퍼차저에 막 돌아가고 직발에서 막 비행기 이륙할 것 같고 이 감성을 빼고 나면 얘는 아무것도 없어. 살 이유가 전혀 없는 차야. 근데 그 감성을 좋아하고 아메리칸 머슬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 가격에는 정말 최고의 차인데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유럽화된 슈퍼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탈 이유가 1도 없어. 분노의 질주 같은 거 보면 반디젤이 딱 타고 그 느낌, 그러니까 반디젤이 딱 손 하나 얹어놓고 엑셀 딱 밟는데 앞바퀴 들리고 막, 저 새끼 존나 마초야. 그리고 막, 뭐 우락부락한 이런 애가 내려가지고 되게 간지나잖아. 사실은 나는 데몬을 타고 내가 딱 거울, 이제 지하철장 딱 들어오면서 거울을 볼 때 데몬을 상징하는 라이트, 그리고 벙벙거리는 그 소리, 그리고 딱 문을 열었을 때 물론 투박하고 싼마이 재질로 도배가 돼 있지만 그 도어를 딱 열고 내렸을 때 그 느낌이 진짜 뭔가 마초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난 정말 마초적인 사람이 아니거든. 근데 되게 마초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뭔가 내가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데몬이 이런 감성을 좋아하고 또 이 가격에 주목을 많이 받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차. 왜? 1억 몇천 이런 차가 어딨어. 1억 몇천 이렇게 시선을 많이 끌고 이 정도 배기음에, 순수한 배기음에 이 정도의 감성을 가진 차는 내가 볼 때는 없다. 근데 이런 감성을 안 좋아하면 사면 안 되는 차다라는 게 내 시승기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내가 이 차에 대해서 너무 이제 코너도 안 되고 밸런스도 꽝이고 직발만 빠르다. 그래서 마감재도 쓰레기고 근데 미국 감성만 가지고 있다. 미국 감성을 위한 사람 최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차가 또 나온다고 후속 모델이?
네. 2020년형 모델로 이제 챌린저가 준비하고 있는 거는 트랙 포커스 되어 있는 차로 이제 뭐 콜벳으로 치면은 Z06 같은 차가 이제 나와요.
700마력으로 detune을 하고 앞바퀴로 다 바꾸고 밸런스를 잡고 나온다는 거지?
네. detune이라기보다 이제 그 헬캣이랑 동일한 엔진으로 해가지고 707마력 세팅에 그 다음에 wide body로 해가지고 트랙 포커스 된 그
트랙 포커스라는 거는 직발만 빠른 게 아니고 이제
직발도 빠르고 코너도 빠르고 약간 까마로로 비교하면 까마로 ZL1하고 비슷합니다.
ZL가 엄청 빠르잖아, 트랙에서. 아, 그런 식으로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준비 중. 왜냐면은 이제 닷지가 계속 이제 직선만 빠르고 코너에서 너무 불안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악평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닷지가 개선을 하려고 2020년형 모델에 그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아, 잘 너무 깠는데 이 차의 특장점은 아메리칸 머슬 감성에 있어. 사실 808마력을 우리가 죽어라고 드래그할 것도 아니잖아. 근데 그 감성을 가진 차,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환장하는 거지. 데몬 보면 와우 이러는 거지. 근데 사실은 얘가 헬캣 엔진을 달고 유럽화된 차들처럼 트랙에서 밸런스 좋은 차를 만든다? 그런 차는 이미 너무 많아. 경쟁 모델이 너무 많아. 포르쉐, 뭐 M 너무 많잖아. AMG 너무 많잖아. AMG GTS도 있고. 차라리 그런 차를 타지 이 차를 탈 이유가 없는 거거든. 그렇잖아.
그쵸. 그 가격에.
그치, 그 가격에. 근데 이 차만이 가진 특장점, AMG, M, 포르쉐 이런 차가 절대로 따라오지 못하는 단 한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매니아들이 산다는 거지. 나는 차라리 이런 차는 이런 극단적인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이 차는 트랙을 위해서 만든 차가 아니야. 미국 머슬 카를 사랑하고 미국에는 그런 사람 되게 많죠. 오타쿠들 많잖아, 미국도.
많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는, 또 한국에서도 이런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쇼니처럼 막 이렇게 헬스 트레이너 하고 좀 마초적인 사람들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 뭐 그런 사람들이 정말 이걸 딱 타면서 그 간지, 그 감성을 느끼는 거지. 좀 싼 가격에. 그래서 차라리 이런 차는 이런 극단적인, 내가 비록 깠지만 나는 이런 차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왜 이 차가 소비가 되고 왜 이런 차가 탄생을 했고 왜 미국인들이 이 차에 열광하는지는 알 것 같아.
근데 이게 머슬 감성도 있는데 유럽화된 것도 있어요. 미션이 진짜 영민해.
아, 나 그걸 내가 얘기 안 했다. 내가 바본가 봐. 미션이 진짜 빨라.
미션이 콜벳 미션, 그러니까 GM 미션은 너무 구리잖아요.
재밌는 게 이 CTS-V에 들어가는 8단 자동 미션도 GF 8단이고 얘도 GF 8단 미션 들어가거든. 근데 얘는 미션이 굉장히 좋더라고.
굉장히 반응 속도도 빠르고 downshift 쳤을 때도 빠르게 매칭해주니까 rev matching까지 다 해주니까 약간 듀얼 클러치 타고 있나?
맞아.
좀 약간 예전 세대의 듀얼 클러치?
아, 그 정도는 아니고.
그런 약간 좀 빨게 해주세요.
<laughs> 아, 약간 좀 빨아주면 뭐 그런 거지.
예. <laughs> 약간 듀얼 클러치 수준의 약간 어우 장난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들고, 이거는 그냥 오토매틱.
<laughs>
Powertrain은 진짜 끝내주고
Powertrain은 인정. 끝내줘.
핸들링은 사실 그걸 목표로 하는 차가 아니니까.
이 차를 타고 코너를 돌려고 하는 그 발상 자체가 잘못된 거야. 앞 타이어가 315야. 무슨 코너를 돌아. 야, 앞에 막 이따만한 타이어가 있는데 이게 움직이면서 이게 되겠니 이게? 안 되지? 근데 난 진짜로 하나 해보고 싶은 게 얘 타고 인제 트랙 한번 돌고 싶어. 난 운전 잘 못하지만 재밌을 것 같아.
이걸 인제요?
아니, 그러니까 빡세게가 아니고 직방에서 쫙 달리고 브레이크 딱 치면서 코너를 살짝 돌아보고 싶어. 도대체 얼마나 이게 밀리는지 차가 <laughs> 얼마나 코너가 안 되는지가 느껴보고 싶어. 얘네 공도에서는 못해.
1번 코너에서 이미 나가 있어요.
죽을 수도 있지만. 이 차에 대해서 총평이라고 좀 그렇고 일주일 정도 타봤는데 일주일이면 그래도 나름 많이 타봤거든. 여기저기서 많은 상황에서. 근데 이 차는 아까도 내가 언급을 했지만 동호반복이긴 하지만 아메리칸 머슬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최고의 차가 아닐까. 왜냐면 이 차를 대체할 만한 차를 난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고 본 적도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가성비 역시 좋은 차고 굉장히 이 가격에 이런 감성을 낼 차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 가성비에 이렇게 많은 시선을 받는 차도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차는 목적점이 너무나 뚜렷하고 개성이 너무나 강해서 다른 어떤 차가 이 정도 가격의 차, 그러니까 이 정도 가격의 차가 갖춰야 될 다른 요소들을 갖추지 못한 점, 이 점이 좀 많이 단점인 거지. 근데 미국 사람들이 이런 걸 별로 신경을 안 쓰나 봐. 미국에서도 십몇만 불이면 되게 비싼 차인데 그런 거를 많이 신경을 안 쓰고 만들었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 어쨌든 그 단점을 상쇄할 만한 감성이 있고 가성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한테 되게 좋은 차인 것 같아. 뭐 굳이 이렇게 마무리를 하자면 딱 지향점이 거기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